무슨 선물이냐면 짜잔! 책이 나왔어요. 책 이름이 뭐예요?
<laughs> 잠만보 방방이. 아, 자는 것도 아,
싫어?
아니 이거 뭐야? 아, 아, 이거 십삼 일하고 십오 일이야? 일월?
어, 일월.
아,
그 밤 열두 시 십칠 분.
어, 십오 일 안 잤네 나?
자다가 새벽에 깼어, 오빠 배고프다고.
음, 잠깐만. 여기도 십오 일이고.
그치?
아, 안 씻어서 다시 일어났구나.
응.
아, 이건 너무 <laughs> 아, 이거는 너무 이건 좀 심하잖아.
뭔, 뭐가 심해. 길바닥에서 술 먹고 그렇게 자는 오빠가 심한 거지.
아, 찍는 그 그것도 찍어도.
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사진 찍은 거야. 앞으로 그러지 말라고.
알았어. 아, 이날 거긴가? 할머니지?
응. 홍성 갔을 때.
음.
찍는 줄 몰랐지?
어. 아, 이거 빤스 입는 것까지. 어?
어, 옷을 입고 자.
안 돼.
왜?
더워.
더우면 다 벗고 자지 왜 빤스를 입고 자?
다 벗고 자는 건 좀 그렇잖아.
그럼 빤스만 입고 자는 것도 좀 그러니까 바지 입어.
알았어. 바지 입고 잘게. 나 이거는 좀 심해. 오빠가 미안해서 이거는. 응?
술 먹고 문 앞에서 잠, 잠든 날?
다시 이러지 않기로 했어.
그때 어떻게 했는데?
술 먹고 자기한테 뭐라 했잖아. 콧구멍 후비고 자는 거냐, 이거?
어, 자는데 코를 후비고 자더라고.
이거 어떻게 자는 거야, 이거?
뭐가? 뭐가?
이거 어떻게 찍은 거야, 이거?
오빠가 내 옆에 붙어서 자길래 찍었지 내가.
어, 아, 김치전.
오늘도 김치전 먹었는데.
음.
아, 오늘 먹는 건 못 찍었다. 내가 먹으려고.
안성집.
응.
어이구. 아, 이거 맛있는데, 이거.
그거 뭐였지?
계란, 그거 보자, 보자, 그거. 간장 계란밥.
음. 엄마가 어렸을 때 간장계란밥 안 해줬어?
우리 안 했어. 야, 이나 이거 덮고 바로 잔 거야, 이거?
응.
어?
응. 아, 뜨거워 이러더니 갑자기 이러고 잤어.
응. 음. 이거 어디야?
거기 강촌 스타밸리. 지난주인데 기억 안 나?
아니,
이렇게 사진을 보니까 모르겠지.
음, 음. 가족 스테빌레가, 내가 이거 자는 거 언제 찍었어?
그러게 말이야. 계속 자더라고. 맨날 자. 아, 잠은 맨날 나도 맨날 자는구나.
다음부터 과일 먹을래.
응?
다음부터 과일 먹을래.
과일 왜?
그냥 과일 먹고 다니네. 이런 거 안,
오빠 과일 안 먹었잖아.
과일 먹고 다니려고 했어.
왜?
그냥,
왜?
그냥. <laughs> 왜 사람이 바뀌면 좀 이상해서?
왜 그냥이야? 아니, 오빠 과자 좋아하잖아.
아니, 과자 안 먹고 과일 몸, 몸도 상, 상태 보고.
참, 내가 입에 쳐 넣어줄 때도 안 먹으면서.
먹었거든.
자, 이제 잠만보 <laughs> 방방이 일 권 책 나온 소감이 어때요?
고마워요. 어, 수, 너무 사진이 너무 잘생겨 나와서 깜짝 놀랐고요. 이게 너무 사진이 얼굴이 너무 잘생겨가지고 다른 사람 보면 다 놀랄 거예요.
뒤로 놀라 자빠져서.
네.
아이고 세상에.
어, 뭐 사진빨도 있지만 여긴 포토샵이 하나도 안 돼 있더라고. <laughs>
<laughs> 포토샵 할 게 뭐 있어, 자고 있는데.
어? 자고 있는, 아예 안 자고 있는 사진도 포토샵에 있는, 안 자고 있는 사진도 있는데 그것도 포토샵 처리 좀 해야 되는데 안 돼 있더라고요.
응. 응.
어?
안 한 게 더 이뻐.
음. 어, 일 권 이거 보니까 좀 색다르고 날짜까지 이렇게 적혀 있으니까 좀 새록새록 기억이 좀 나고.
응. <laughs> 자고 있는데 기억이 나?
어. 아니, 안 자고 있는 사진도 있, 있, 있으니까 뭐 막 김치전 라면 먹는 거, 안성에 들어갔던 거, 어, 음, 뭐 재미, 재미는 있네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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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이 권, 삼 권 나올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.
왜 아니에요?
이건 삼 권까지 나오면은 나 진짜 잠 안 잘 거예요.
왜 잠을 안 자?
어? 자,
잠 맨날 오빠 코 골아서 내가 먼저 잔다고 하- 해도 오빠 옆에서 먼저 코 골잖아.
아니야, 이건 채, 해님이 먼저 자게 할 거야 이제.
나, 나 잠들고 오빠 잔다고 하면서 맨날 코 골잖아.
음. 아니야, 이번에는 해님이 잠들고 내가 잠들 거야. 이번에 내가 찍을 거야, 내가. 어허.
<laughs> 과연 찍을 수 있을까?
어, 어.
<laughs> 자, 귀여워서지.
내가 찍을 거야.
잠만보 방방이 일 권 나왔습니다. 보시고 싶은 분은 저희 집으로 집들이 오세요. <laughs> 안녕.
아니야.